자, 형제 자매 간 불화에 대한 부모의 적절한 대처법. 뒤에 나오죠. 자녀가 각자 다름을 인정하고 자신의 재능을 찾도록 격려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one of the most frustrating 동그라미 치세요. 얘는 어휘로 예상했지만 어법도 가능하다. Frustrating 하는 말은 어법도 가능해요. 좌절감을 주는이에요. 자, 그래서 가장 좌절감을 주는 것들 중 하나, 즉 무슨 뭐 뭐에 있어가지고 아이들을 갖고 있는 엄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연령대는 어느 나이든지 상관이 없고 is 동사 체크 잘해주세요. is 바로 뭔데? Having kids, 아이들을 having 하는 것이다. 가지고 있는 것이다. 야, 이거 having 이거 해석 잘해야 된다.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가지는 것이다. 야, 가지고 있는 것이다. 것이다. 것이다 해석해야 된다. 근데 어떤 아이를 얘기하는 거다? Cannot get along 합니다. 서로 어울리지 못하는 또는 잘 지내지 못하는 아이들을 갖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래서 여기에 지혜의 말이 있대요. 삶이라고 하는 것은 problem solving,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번, 삼 번 문장 별로 그렇게 중요한 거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resolving sibling discord 합니다. 여기서 discord란 말은 불화 또는 불일치 이런 뜻인데 형제 자매 간의 불일치를 해결하는 것은, resolving 해석 똑바로 해야 돼. 해결하는 것은 teaches, 가르쳐 준대요. 뭐를? 중요한 life skills, 삶의 어떤 기술을 가르쳐 주고 lessons 가르쳐 준대요. 교훈을 가르쳐 주는데 뭘 가르쳐 줘요? 공정함, respect 존중, 그 다음 self control 자제력, 그 다음 negotiation 협상 이렇게 들어갑니다. 실제로 이게 문제가 나왔을 때는 굳이 미쳤다고 fairness부터 시작해 협상까지 다 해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만 잡으세요. 아시겠죠? 하나만 잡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오 번 문장 별표. 조금 복잡 다양하게 서술형이 나올 수도 있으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거는 어법 변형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중요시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it's important, 중요하대요. 뭐 하는 것이? To understand, 이해하는 것이. 그 다음 that 세모 치세요. 접속사야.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이거. 그러면은 뭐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냐? While our children grow up in the same home. 우리 아이들이 같은 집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더라도 each of them 별표쳐라. 이거 있잖아. 이거 이렇게 바꿀 수 있나 없나?
어, 어,
왜 대답이 없는 게야?
알 것 같아요.
자, 지금 내가 이거를 설명, 이걸 이해하기 쉬우려면요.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that 다 빼봐.
It is
그럼 시작이 while부터 시작하죠.
네.
While이 무슨 사절 접속사고?
접
누가 명사절이라 카노?
접속 부사절.
While 부사절이잖아. 그럼 부사절 while부터 시작해서 whom까지 다 빼봐. 그러면 each of them부터 시작해서 differently까지 이게 한 문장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근데 보세요. 만약에 each of whom이 되면
어.
쭉쭉쭉쭉 넘어가서 여기에 그 다음에 또 진짜 주어동사 나와야 돼. 그래서 이거 whom 쓰면 안 된다.
오.
알겠죠? 이거 나오면 진짜 대박이다.
어, 안 되지 마. 여기
내 이제 핫도그 기프티콘 쏠 거야 이제. 이거 whom 쓰면 안 된다고요, 내 말은. 아시겠죠? 절대로. 왜냐하면은 each of them이라고 하는 것이 완벽하게 주절 자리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들 각각은 뭐를, 세상을 경험하는데 다르게 경험한다라고 얘기하잖아. 분명히 같은 집에서 태어났다 하더라도 세상을 다르게 경험한다 이런 얘기예요. 세상을 다르게. 자, 그래서 이 문장은요, 내가 왜 서술형 하냐면은 어순 배열도 가능하고 부분적인 영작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어법 선택 each of them이냐 each of whom이냐 이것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서 그런 거야 이거. 그래서 내가 중요하다 하는 거야. 이 문제가 만약에 실제 시험에 나온다면. 잘 기억해 놔놓으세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장. 그들은, 그래서 그들은 당연히 우리 아이들, 즉 형제 자매들 얘기하는 거겠죠. 그들은 interpret, 해석합니다. 뭐를요? 세상을. 뭐를 통해서? 그들 자신의 눈을 통해서 해석한대. 즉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분명히 다르다 그랬잖아. 누구는 내, 동, 내 동생하고 내하고만 하더라도 나는 그래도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 생각하는데 쌤 동생은 우리나라 살기 안 좋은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거는 자기가 겪는 어떤 시점에 따라서 좀 다른 거겠죠. 어, 직업이 뭐고 그다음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칠 번 as parents, 부모로서 우리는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것도 베스트 어떻게? 가장 잘. 뭐 할 때? 우리가 그들을 encourage 할 때, 격려할 때. encourage 동그라미 치시고요. to see 동그라미 치세요. 짝 맞춰라. 자, 우리가 그들을 뭐 하도록? 그들의 individual gifts, 그 다음에 unique talent 하니까 자신만의 개별적인 어떤 특징, 특징과 그 다음에 독자적인 어떤 재능, bless you, 이런 것들을 보도록 장려할 때 우리는 가장 잘 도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조언을 팔아먹어야 되겠다.
형아는 맨날 집에 와가지고 공부하고 복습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원우 니는 맨날 첫날 티비만 보고 앉았고 니 뭐하노? 형 반만이라 좀 닮아봐라 이런 얘기. 이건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얘기예요. 음. 한마디로 각각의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아니면 각각의 살아가는 방식 이런 것들은 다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다못해 원우가 티비를 뜩 보고 있는데 좀 시끄럽게 틀었어. 근데 내가 너희 형을 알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는 건 압니다. 어, 어쨌든 그래서 <laughs> 야, 형 공부하는데 조용해라. 어? 티비 좀 줄여라. 이렇게 내가 내 티비 보는데 왜? 이렇게 하면 이제 싸우는 거예요. 어. 근데 요 부분에 있어가지고 하나는 쉬고 싶은 마음, 하나는 공부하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존중을 좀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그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그들이 begin to grasp a sense of their identity, 자신들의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을 grasp, 이해하기 시작하면, 이 grab이란 말이 잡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거 understand랑 같은 말이에요. 자, 그렇게 이해하고 그러면서 뭐 한 채로, 분리된 채로 그들의 형제 자매와 심지어는 우리와도 이렇게 분리되면 이러한 어떤 the rivalry, 경쟁심은 will get easier, 다루기가 더 쉬워질 것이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떠나봐야 한다 이런 얘기인가요? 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장 별표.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또한 도움이 된대요. 뭐 하지 않는 것? 한 아이와 다른 아이를 비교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결국 뭐를 낳게 되더라? resentment 동그라미 치세요. 분개. 분개가 무슨 뜻이고?
하나는
어, 쉽게 말하면 화나는 거죠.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형아는 이래 한데 니는 뭐고? 이렇게 하면 이제 화난다 이런 얘기야. 형은 형이고 나는 난데 왜? 이런, 이런 식으로. 화가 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문제에서 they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적지 마라. 다 아이들이다. 그래서 they 갖고는 여러분들 목숨 걸지 마세요. 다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걸 갖고 지칭추론 문제니 나발이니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 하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Practice 투. 일단 제일 마지막에 있잖아요. 요거 네모치고 별표 쳐라. Jellyfish empires. 해파리 문제 무조건 나온다 이거. 내 장담컨대. 왜냐하면은 이것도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지금 제목이 뭐예요? 해파리의 대량 발생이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 효과래. 정치도 아니고 도덕도 아니고 사회도 아니고 경제야. 그럼 말 그대로 뭐가 된다는 거야? 돈을 쉽게 벌지 못한다는 그 포인트에다 둬야 됩니다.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자, 일 번 문장 가보, 바로 가볼게요. Jellyfish는 종종 발견되어진대. 어디에서? In large swarms 하니까 무리를 이어서 발견된대. 또는 blooms of thousands 하니까 대량 출현의 형태로 발견되어진대. 심지어는 수백만 개체가 나타나기도 한대. 그럼 이거는 해파리에 대해서 뭐 나오는 특성을 얘기한 거고, 최근에 the number 동그라미 치세요.
이거 많으니까 수가 수죠.
수.
그럼 단수가 복수가?
단. 수.
단수니까 뒤에 동사 has 나와 있잖아.
네.
그죠? 그래서 수는 수인데 이러한 대량 해파리의 수, 발 관찰되어진 과학자와 fisher, 즉 어민 또는 어부입니다. 어부에 의해서 관찰된 이러한 해파리의 수는 has been rising, 동그라미 치세요. 이것도 어법 변형 가능하죠. rise는 지가 그냥 올라가다 증가하다지 누구를 증가시키다 하는 raise 쓰시면 안 된다 하는 거, 이런 것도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자, 종종 they are as long as five to six city blocks 합니다. 이런 they는, 이 they가 해파리, 해파리입니다. 이런 해파리들은 다섯에서 여섯 개의 도시 구역만큼이나 길다 이런 말이에요. 엄청 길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리고 one mega bloom 하니까 한 대량 출현은 was about 대략 삼백 미터 정도 된대. 천 피트에 이르는 정도. 그럼 삼백 미터 같으면은 그냥 넘어갑시다. 괜히 수학 공부하기 싫어지네. 자, 사 번 별표. 이러한 blooms, 해파리의 대량 출현은 have a number of입니다. 이번 a number of는 많은이다. 많은 해로운 경제적 효과를 가진대. 그럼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많은 해로운 경제적 효과라 하는 말이 오 번, 육 번, 칠 번에서 주구리장창 확 하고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가볼게요. 자, they cause beach closing. 이 해파리들은 beach closing, 해변 폐쇄를 야기하기도 한대. 자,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해파리가 해변을 폐쇄한다는 얘기는 왜 경제적인 거와 관련이 있을까요?
바다를 보러 오는 사람들이 쓰는 돈이
그렇죠.
안 나와서.
바다를 보러 오기 위해서 돈을 쓰는 사람들이 없겠죠. 바다 주변에서 뭐 이렇게 뭐 음식 팔고 뭐 하다못해 뭐, 뭐 푸드트럭 하는 이런 사람들도 없겠죠. 그러면은 말 그대로 돈 쓸 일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그 주변에 어떤 가게나 이런 사람들도 돈 벌 일이 없다 이런 얘기야. 하다못해 튜브도 못 팔잖아. 그렇죠? <laughs> 만 원짜리 뭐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disrupt commercial fishing operations 합니다. 어획 활동을, 상업적인 어획 활동을 방해하기도 한대. 그럼 상업적인 어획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이 물고기를 뭐 해야 돼요?
죽여야죠.
뭐 죽여요.
네?
잡아서 팔아야 되잖아요.
아.
수산시장 가가지고 왜 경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 새벽 시장만 되면 팔아야 되는데 팔 물고기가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돈을 못 벌죠. 그 다음 by clogging or by tearing holes in nets 하니까 거기 이건 아까 얘기했던 상업적 어획 활동을 방해한다 하는데 by ing니까 수단을 얘기하는 거야. 무엇에 의해서? 막아버리거나 찢어버린대. 뭐를? 그물의 구멍을. 그러면 그물이 이렇게 딱 하고 있을 것 같으면은 해파리들이 해파리예요. 어, 와가지고 여기 푹 하고 막혀버리거나 아니면은 얘를 뭐 우회하든 간에 막 찌직 하고 찢어버리거나 이런단 말이야. 그럼 설령 물고기를 잡았다 하더라도 막혀서 못 들어오거나 아니면 찢겨져서 빠져나가거나 이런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물고기가 많이 안 들어오겠지. 그죠? 그 다음 Wipe out coastal fish farms 합니다. 근해의 양식장 칸데 근해하는 거는 가까운 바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다 근처에 있는 양식장을 완전히 파괴하기도 한대. 그럼 여기서 말한 양식장이 뭐, 양식장에 뭐가 있습니까?
물고
물고기가 있죠. 그럼 그 물고기들이 있는 곳을 해파리가 와가지고 다 죽여버리는 거야. 그럼 또 이 물고기를 못 팔아. 그럼 어부는 돈 못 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clog ship engines입니다. 어선의 엔진 작동도 막는데. 그럼 엔진 작동을 막는다는 얘기는 배가 안 간다 이런 얘기죠. 그럼 배가 안 간다는 얘기는 물고기를 잡았다 하더라도 또 못 팔아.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 이런 얘기야. 왜 이렇게 내가 디테일하게 얘기해? 그럼 이 말조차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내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그것들은 또 이 해파리들은 또한 close down coal burning, 석탄과 그 다음에 nuclear power plant 하니까 원자력 발전소를 폐쇄시킬 수도 있대요. 뭐 함으로써? By blocking their cooling water intakes 합니다. 냉각수의 intake. Intake가 무슨 뜻이야?
유입.
원래는 섭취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밑에 해석이 취수라고 나오는데 취수는 물을 빨아들이는 거, 물을 받아들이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 원자력 발전소가 어디 있어?
바닷가.
바다에 있죠. 그럼 바다에 밑에 이렇게 시설이 이렇게 잡혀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해파리가 중간에 딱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말 그대로 물을 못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야. 막아놨기 때문에 그 배수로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면 해파리가 뜩 막혀서 물 못 받지 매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자력 발전소나 아니면 석탄 발전이나 이런 것들에도 큰 차질이 생긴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계속 가볼게요. According to the Chinese Ocean 어, oceanographer, 해양학자인 웨이하오 그리고 다른 어떤 해양 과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 startling 동그라미 쳐. 이것도 어법 가능하다. 놀랄 만한 이런 뜻이야. 놀랄 만한. 그러면 놀랄 만한 증가. 뭐 해파리 개체수의 이러한 놀랄 만한 증가가 결국은 threatens합니다. 위협을 한대요. 뭐를? To upset marine food webs 하니까 해양의 먹이 사슬을 upset하게 한대. 교란시키거나 아니면 생태계의 서비스들을 교란시키거나. 생태계 서비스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그냥 뭐 먹고 먹히는 관계 그런 거 생각하면 된다. 그리고 turn, 바꿔버릴 위협도 있대요. Some of the world's most productive ocean areas 하니까 세계에서 가장 생산적인 또는 풍요로운 이러한 해양 지역을 뭘로? 해파리 제국으로 바꿔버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이 jellyfish empires 하는 말을 빈칸으로 때렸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이 empire 하나만 딱 얘기합니다.
Empire 하나만. 그래서 이, 이게 해파리가 대량 발생이 생겨버리게 되면 경제적으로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데 결국은 그런 문제들 때문에 결국 해파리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결국은 해파리 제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약간 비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하는 거죠. 비유적으로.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출제 가능하다고 나는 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어째 불안불안하다니?
알겠어요.
걱정 마세요. 나 이 강까지만 할 거예요. 복습, 복습 시간 드릴 거니까. 자, 가족 규범을 미리 가르치는 것의 중요성. 가볼게요. 만약에 아이가 is not able to display, 보여주지 못하거나, 뭐를 보여주지 못한다. The desired discipline, 바람직한 예절을 보여주지 못하거나, 인사 안 하고 이놈의 자식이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어른한테. 우리 아들이 그렇습니다. 자, 또 또는 displays, 보인다면 어떤 어떤 행동을 which is inappropriate as per family norms 아니죠. 가족 규범에 inappropriate, 어긋나는 행동을 보인다면. 왜 아저씨 하는 거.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뭐 하는 것이? 대화하는 것이. 그리고 discuss, 요거 동그라미 쳐. discuss 뒤에 우리 about 들어간다 했나 안 들어간다 했나?
안 돼간다.
내가
안 들어간다 그랬죠? 이런 건 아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대화하고 토론하는 거예요. 무엇에 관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그러면 누구와 함께? 자녀와 함께. 뭐와 관련된? threadbare 하니까 고질적인 칸인데 이게 뭐 실타래로 엉킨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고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대화하고 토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콤마 찍고 ing, describing, 설명하면서 뭐를 분명하게 설명한대. 뭐를? 가족의 어떤 경계나 아니면은 whatever, 그게 무엇든지 간에 뭐 이런 얘기요. whatever 이거는 굳이 어법 얘기 따지지 마라. 왜냐 whatever 뒤에 불완전한 구조 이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얘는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해주셔도 돼요. 어쨌든 뭐 왜 아저씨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시원아 일로 와. 시원아 어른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고 어떻게 어른한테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고 할 수가 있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빠가 다 가르쳐. 어. 네, 어쨌든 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대화를 하고 이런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번 문장 아이들은 must be educated, 교육받아야 됩니다. 무엇에 관해서? The limits 합니다. limits. 하나 물어보자. limit가 지금 여기서 한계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limit가 다른 뜻으로 제한이란 뜻도 있죠.
예.
묻자. 제한하는 대표적인 단어 뭐 있노? 어? 좀 더 써라. 도, 그건 동사다.
Restriction.
그렇지, restriction. 아하, 주워 먹기.
그러군요.
하나 적어 놓으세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 limit가요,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사 번 문장에. 사 번 문장에 한 번 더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만약에 이 limit를 빈칸 문제 내고 싶을 것 같으면은 이 번 문장에 나오는 the limits they shall not cross라는 이 말이 오히려 빈칸으로 더 깔쌈해. 왜냐하면 밑에 나오는 사 번 다음에 limit는 그냥 앞에서 언급한 limit를 다시 한번 얘기한 거라서. 그래서 만약에 limit란 단어를 다른 걸로 바꿔버릴 것 같으면 이 단어로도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규정 제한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들이 넘지 말아야 하는 이러한 규정. 여기서 그들은 아이들을 얘기하는 것이고. 자, 그래서 communicating in simple language, 단순한 언어로 communicating 말하는 것은 즉 such as 뭐는 거? Such acts are never performed in the family. 그런 행동은 결코 우리 가족은 이렇게 안 해. 엄마 아빠는 너에게 이렇게 하라고 시키지 않았어. 뭐 이런 식으로. 우리 가족은 이런 거 안 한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땡땡 보니까 I don't consider your behavior to be right. 나는 너의 행동이 to be right, to be 동그라미처럼. consider 목적어 잡고 to 부정사 들어간 거니까 이것도 체크해 주시면 돼요. 옳다고 생각지 않아 라는 거와 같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결국은 does help라 그랬어. does가 여기서는 강조를 나타내는 동사야. 정말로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뭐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자, elicit부터 해가지고 discipline까지 네모 닫혀. 이것도 빈칸 예상이야. 끌어낸대. 뭐를 끌어내요? 바람직한 desired 바람직한 예절을 끌어내는 데에 도움이 된대. 그러니까 하지마! 어? 안돼! 이런 게 아니고 아빠는 시온이가 이런 것들은 참 안 했으면 좋겠어. 아빠한테 아저씨가 뭐니? 뭐 이런 식으로. 아빠 보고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하면 안 되겠지. 물론 내가 가르친 건 맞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사 번 문장 아이가 tries to cross the limit, 그 한계, 즉 선을 넘으려고 한다면 it is advisable, 바람직하대요. 뭐 하는 것이? To warn, 경고하는 것이. 아이에게 언제? In advance, 미리 경고하는 게 좋대. 뭘, 하기, 뭘 하기보다는 나중에 벌을 주는 것보다는 미리 시원아, 오늘은 방송실에 삼촌 만나면 꼭 인사 꼭 하자. 알겠지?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아, 우리 대장님이 그 교회 방송실 직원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further 네모쳐. 어, 내가 있잖아요. 하나 물어보자. 내가 further를 지금 게다가라고 지금 얘기했잖아.
네.
내가 이걸 왜 네모치라 했을까?
눈치 빠른 사람 한번 얘기해 볼래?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어.
다른 걸로 바꾸실.
아니요. 다른 걸로 낼 것 같았으면 한 개가 더 나와야 되잖아. 연결사 한 개 지금 안 보이죠?
맞네.
어,
그럼 눈치 빠른 사람 얘기해봐라. 내가 뭔 얘기하려고 하겠노?
합의.
아니요. 삽입은 더 안 되죠. 문장 총 다섯 개밖에 안 돼.
그, 뭐지?
음.
자, 핵심 가자.
내기를
아까 삼 번 문장에 communicating 앞에 연결사 하나 넣으려고 하면 뭐 넣으면 되노?
예.
삼 번 문장에 communicating으로 시작했잖아요. 여기에 연결사 하나를 넣을 것 같으면 뭐 넣으면 딱 적합하노?
Very 그다.
지금 communicating 다음에 따옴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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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 나왔잖아. 그리고 중간에 such as 나오지. 힌트 다 나왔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어,
네, 예를 들어. 이런 게 추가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하고 게다가 하는 거하고 연결사 짝이 맞춰지잖아. 내 말이 만약에 빠를 것 같으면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바로바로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바로바로 따라오세요. 지금 이 순간은 내가 민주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우리 먹어야지. 자, 그 다음에 어쨌든 게다가 explaining the child, 아이에게 설명하는 것은 뭐? Its behavior 하는데 여기서 질문 들어갈게요. 여기서 its가 뭐게요?
네.
여기서 its behavior의 its가 뭐게요?
Kind.
아이입니다, 이거. 어, 선생님 아이인데 왜 it이라고 했습니까? 대놓고 he or she라고 지금 얘기한 게 없잖아. 그죠? 그리고 아마 이 사람은 지금 아이를 약간 baby 개념으로 갔나 봐요. baby라는 단어가 왜 남성 여성 구분 잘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동이 must conform to family norms, 가족 규범에 따라져야 하고 그 다음에 remain 다시 동그라미 치세요. 병렬 구조 conform하고 같은 거예요. 머물러야 하는 이유를, 즉 가족의 경계 내에서 머물러야 하는 이유를 explaining 설명하는 것은 helps 도움을 준대요. 아이가 뭐 하도록? to respect 존중하도록. 뭐를? 중요성을 합니다. 근데 무슨 중요성? 가족의 경계의 중요성을 뭐 하도록? 존중하도록 도움을 준다. 그리고 and 다음에 to learn 별표. 병렬 구조 잡아 이거. to respect하고 이 낚시 하나 나올 수 있잖아. helps하고 이런 거. 그래서 to learn 배우도록 해준대. To be happy within that frame 하죠. 그 틀 안에서 배울 수 있게끔, 그러니까 행복해질 수 있게끔 배우도록 도움을 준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요.